선수라곤 해도 V4처럼 다재다능하진 못했으니까.
자,
미드로 빠르게 이동. 두 명은 대기 중.
네. 그래서 CC 연계 들어가면 CC 연계, CC 연계 반응이 됐죠.
뭐가 있는 것 같다. 자, 물었죠?
네.
한번 피하. 이해를 잘하고 있습니다. 자, 닝적 대기, 닝도 대기.
그래도 네.
한번 반피 좀 뺐고요. 브록사가 또 바로 뒤에 있네요.
이신.
그리고 캡스 쪽, 캡스 쪽,
아, 들어가요?
자,
캡스, 캡스.
자, 절대 판정!
네, 캡스가 이거는
아! 킬!
아, 예.
브록사를 너무 믿은 거 아닌가요?
그러게요.
네.
본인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이거 되나라는 생각이
네. 네.
쳐다봐야 됩니다. top 플레이어들.
그러니까 실제로 현재 월드 챔피언십 경기 양상을 보면 네.
바우란이 있거든요. 꽤 깊숙이 들어갔어요. 캡스!
점멸 써줬는데, 아,
아, 전멸. 끝나지 않았죠. 아직 절대 판정!
힐리생이 못 막아줬어요.
그래도, 예.
막타캐!
결국,
오! 타워 두 개.
IG의 반격 템포가 굉장히 빨라요.
네. 자, 집에 가는 건 한번 여기서! 아, 늦췄고요.
이런 거 한번?
사이온이 아무것도
궁이 있으면 반대로 차고 쫓아가서.
네.
네.
없으니까 이거는 가겠죠.
그냥 때려버리면.
예. IG가,
이거는 한타를
전력.
전령 전투가 요즘 드래곤 전투보다 훨씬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한타를 봐야 돼요.
네.
중요하죠.
프나틱이 위치까지.
포지셔닝, 위치!
사이온도 넘어올 수 있어요. 사이온도 넘어올 수 있어요.
즉 궁극기 보유 여부도 중요하고요.
예, 사이온 넘어와서 바로 궁 있습니다.
리산드라 궁 거의 다 왔고.
사이온 넘어오면 바로 궁 돼요. 일단
파오란!
자, 땡겨 다른
파오란! 예, 파오란 죽어요. 파오란 죽고.
근데 그
죽었고요.
자, 그리고 이 다음!
다음 사이온이 일단 사이온 운전은 실패.
이 다음! 이 다음! 사이온이 앞에서 비비고 있는데?
넘어가서 제키러브가 붙어먹기 시작해요.
그다음 제키러브가! 아, 이거 딜러들이 딜을 해요.
예, 이거는 전령도
비포까지 위험, 전력도 보너스.
아, IG 완벽합니다.
먼저 굴려놓고 프나틱이 싸웠던 게 아니라 다소 그냥 승부수를 띄운 느낌이라서 이건 한타에서 IG가 유리할 수밖에 없는
네. 이거
그렇죠.
부분이었죠.
무사히 살아갈 수 있나요?
예.
자, 그리고
무사히?
카밀
무사히 살아갈 수 있나요?
궁 거의 다 왔거든요. 궁 거의 다 왔어요.
기다렸다가
캡스!
궁 거의 다 왔어요.
자, 느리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뒤쪽.
대버려!
자,
아, 가둬놓고 궁이.
있는데 딜 기대값은 이쪽이 더 높고, 그리고 CC가 부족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성장 격차도 벌어져 있어요. IG가 굉장히 많이 유리합니다.
그쵸. 개인기의 팀플이 아직 불을 뿜고 있습니다. IG.
근데 문제는 어차피 IG가 더 굴리려고 할 텐데 예, 프나틱이 오고 있긴
네, 하나 또 죽일까? 다섯 명이!
예.
하거든요. 근데 지원군이
네, 타워 안쪽으로 빨리 도망가야죠.
아, 네, 지금 네.
그럼 살 수 있나요?
아,
이게 프나틱도 아는 거예요. 이거 다 내줬다가 다 못 쓰니까 싸워야 된다. 뭔가 반전 만들어야 된다.
미련이 있었죠?
인데
자, 타워 안쪽까지. 예, 타워도 깨고 차근차근.
이거
이렐리아 또 예.
보통 큰일 난 게 아니에요. 그냥 손 쓸 수 있는 방법이 지금 전술의 변수로 한번
이렐리아? 예. 아니.
어디까지 들어왔죠, 캡스?
예, 이렐리아가 들어가서 장렬하게 전사했다 느낌이라고 봐야 될까요?
작년일지 이게 뭐 단독 죽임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그냥 죽었죠.
예, 그냥 이렐 죽음이 됐어요. 예.
이래만 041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아니, 예.
다시 들어가죠.
네, 안 끝났다.
다시 들어가면
아.
계속
절대 IG는 손해를 안 봐요.
네,
딜이 남아 돌아요.
네, 손
그래도 V4가
예, 피포, 피포.
V4, V4, 예.
그나마 킬 교환.
저, 아, 이 정도 말고 뭐.
그리고
아래쪽.
아니, 이 도사이를 지금 저 템페를.
네, 그냥 빵.
와,
도끼질.
아!
아유, 오, 더샤이 설마 다음
띄워. 막타 빵. 타워, 타워,
자,
근데 역습 맞아요.
타워, 피했고, 타워, 타워, 광역,
V4가 자 일로
예.
뚱뚱뚱뚱.
아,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상처받았다. 상처 입은 사이온, 상처 입은 사이온을 예.
네, 이 정도는 되지, 캡스. 그동안에 고생했으니까 좀 먹어.
이게 왜 저는
예,
아, 피하고.
왜 좀 오래 걸릴 것 같죠, 생각보다?
예.
그리고 바론 쪽도 못
네, 네, 바로 또
그렇죠.
죽여요. 예.
치고 있고요.
예. 자, 바로 최근 IG 시간 끌어 어차피 한 명
네.
지금 캡스가
데리고 있다.
오래 걸려요, 오래 걸려요,
예.
자, 4,000대
오래 걸려요.
밀어내고
2,000.
그리고
전투로
자, 한 번에 전환.
전환, 전투로 전환.
전환.
네.
힐생.
자, 1생.
네.
결국 캡스가 잡긴
아.
네.
잡았어요.
프록사 죽고.
예.
캡스가 사이온을 잡는데 시간도 좀 걸렸고요.
예.
그리고 브록사, 힐리생 둘 다 죽었어요.
그리고 이니시가 있었기 때문에
안에 들어와요, 닝? 네.
아.
닝이 궁이 있었거든요.
아, 앞장설만 했군요.
와,
또 뒤돌면 15kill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니시는 역이니시로 받아쳐야 제맛인 건데 그게 안
3천, 니네 안 들어오냐? 우리 안 들어, 먹어.
안 돼요.
안 들어 먹고.
캡스 점멸 빠졌어요. 이니시 걸릴까봐.
예.
예.
자, 인사 한번 열어볼까? 닝이 앞장서는데 아니면 그냥 샤이가 더 샤이.
사실 더샤이가 궁극기 안 들어간 게 훨씬 많은데 아무 의미가 없죠.
사이온, 사이온, 사이온.
네.
예, 사이온 지금 뭐
그리고
캡스 죽었고요.
막 저러고 있고, 예, 그냥 뭐, 예, 죽어요, 죽어요, 죽긴 죽는데 이게 또 이미 발언 내줬으니까.
아, 근데 이게 그래도
네, 빨간 장갑.
아니 근데
레클레스가 어떻게 좀 레클레스가 때려보고 싶은데 상대가 너무 거세요.
아, 힐리상도 위험. 3death 여기까지.
CC도 많고 아, CC가 너무 많아서 진이.
지금도 저 KDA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더 샤이.
게다가 중요한 게 예를 들어 리산드라가 KDA가 좋고 이렐리아가 KDA 나빠도 CS라도 앞서면 몰라요. 근데 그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그냥 다 밀려요.
뭐라도 하나.
그리고 더샤이 그냥 대놓고 나 쳐, 나 쳐, 나 쳐, 나 쳐.
그냥 들어가자. 네. 금강불개란 얘기도
큰일 났는데요?
예, 아 간지럽네.
나왔었는데요. 비포!
아 간지럽다.
즉, 캡스!
예, 그냥 막 들어가도 돼요.
네.
예.
촥촥촥촥!
예, 이거는 답 없습니다.
예, 그냥 밀어버리는데요.
IG!
바로 와.
IG 진짜!
quadra kill!
어드라케.
와, 제키러브!
제키러브 폭발!
예, 에이스까지.
붕! 한번 터뜨렸죠.
그렇죠.
예, 한번 캐리력 입증했죠.
네, 719, 4014, 608, 뭐, KD 화려합니다.
네.
IG, 장기 타워 깔고, 자, 넥서스까지 깨면서, 체제.
치즈!
아, 이거 다음 경기에 분명히 말씀하신 만큼 영향을 미치.